예, 5월 8일 어버이날이라니. 내가 어버이 어쩌다 보니 어버이라는 걸 딸내미 방금 전화 받고 알았습니다. 생일도 음력 4월 18일 내 생일이 닷새 정도 뒤라는 것도 딸내미 전화 한 통으로 퉁치자고 하는 바람에 알았습니다. 60 가까이 아직 50자지만 살면서 과연 뭘 하고 살았나 생각하다가 항상 그런 생각은 모두 다 하겠지만 우리 의리로 살던 우리 아내 정권사 떠난 지 벌써 5년, 금년 8월 7일, 8월 2일이 5년인데 돼가는 점에 내가 이제 내 부모님도 안 계시고 아들, 딸 둘만 있는 어버이라는 걸 새삼 느끼며 생애 처음 공식 트레일런 대회를 이틀 앞두고 마지막 문수산 왕복 10km, 예, 지금 하산 중에 있고, 내가 제일 좋아하는 길 철탑 가까이에서 내려가는 길. 지금 시간 6시가 넘어가니 사람도 없고 조용합니다. 82명의 관광제로 들어가 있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께 그동안 많은 등산과 또 재미없는 동영상 시청에 힘을 입어봐 트레일런 5월 10일 부산 50개 공식대회 출전함을 감히 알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